안녕하세요. 이애란TV 이애란입니다. 예, 저희 이애란티비가 날마다 구독자 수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백칠십 명 선을 지금, 어, 가고 있는데요. 예, 여러분 분발해 주십시오. 이번, 이번 달 안으로 이천 명의 구독자 수를 확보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평양냉면 백 퍼센트 메밀로 된 평양냉면을, 어, 열 분에게 예, 무료로 제공하겠다고 했죠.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댓글. 그래야지 저희들이 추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몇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아직 미비합니다. 댓글을, 댓글을 여러 번 달아주시는 분에게 예, 평양냉면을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 오늘은 그 십구 일에 사망된 오토 웜비어, 어, 이 학생의, 이 미국 대학생의 예, 그 여행과 관련된, 어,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오토 웜비어가 그 십오 년형 국가 전복 시도라는 엄청난 그 혐의로 체포되게 된 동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토 웜비어가 그 국가 전복 시도를 했다고 하는 것이 그 동아일보 주송화 기자에 따르면, 어, 그 양각도 호텔에 비치된 그 타도 제국주의로 무장하자라고 하는, 어, 그 뭐 구호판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전시물을 띄어다가 <laughs> 호텔에다가 놔두고 왔답니다. 가져온 게 아니고요. 예, 그걸 갖고 올 수도 없는 어마어마하게 큰 것이고, 어, 그것을 이제 띄어다가 이렇게 됐는데, 어, 원래 북한에서는 외국인들을 아무나 접촉할 수가 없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저의 그 사례를 하나 든다면, 제가 있는 지역에 미국에서 친척이 왔습니다. 미국에 친척이 왔는데, 그, 어, 그 집, 그 미국에서 친척이 오는 아파트는 미국에서 친척이 오는 순간부터, 시간부터 통행 금지령이 내려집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에 사는 사람 외에는 그 아파트에 드나들 수가 없고요. 또 미국에서 친척이 오는 경우에는 그 청소를 엄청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 사람들에게 지저분한 아파트를 보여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 친척이 오는 집으로 인해서 그 아파트에 살고 있는 모든, 어, 주민들은 비상대기 상태에 들어가게 되고요. 아침 저녁으로 이제 청소를 깨끗하게 이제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미국의 친척이 오는 집에 그 집 안에서 사는 사람 외에는 그 집에 드나들 수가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렇게 외부인과의 접촉을 철저하게 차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토 웜비어가 묵었던 그 호텔도 이 오토 웜비어 일행이 묵었던 곳은 제일 높은 층인데 다른 사람들의 그 이 출입이 금지된 그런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토 웜비어가 아이들과 내기를 하다가 예, 타도 제국주의로 무장하자라고 하는 그것이 이제 신기하니까 뜯어다가 거기다 놨는데 어, 평양공항에 나왔는데 이제 북한 보위부에서 와서 체포를 해갔죠. 그리고 이 청년에게 어, 미국에서부터 그 이 간첩 임무를 받고 왔다. 국가 전복 시도에 대한 어떤 지령을 받고 왔다라는 그것을 이제 강요받다가 일설에 의하면 물고문으로 물고문을 당해서 이 심정지 상태가 됐고 그것으로 인한 그 뇌사가 진행이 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북한에서 그 일을 자행한 김정은의 하수인들을 붙잡아다가 그 자들로부터 진술을 받아내기 전에는 무엇이 진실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겠죠. 어쨌든 그 오토 웜비어는 그 타도 제국주의로 무장하자라고 하는 아주 신기한, 자기가 제국주의 국가에서 왔잖아요. 신기한 어떤 그 이 물건을 좀 다쳤다는 죄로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됐고 그 이유로 인해서 뇌사 상태에 이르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이 오토 웜비어를 어, 웜비어를 북한으로 보낸, 북한 방문을 주선했던 이 여행사는 어디냐, 여기에 대해서 오늘 좀 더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 여행사는, 여행사는 영 파이오니어라고, 파이오니어 투어스라고 하는 그 여행사인데요. 이 여행사가 최근에 페이스북을 통해서 미국 시민에게 북한 여행을 더는 주선하지 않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 이때까지 미국 시민의 북한 여행을 주선해 왔다는 뜻인데요. 어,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어떤 회사길래 그 미국 시민들을 그 사회주의 낙원에 이제 보냈다가 이 데려와서 이렇게 엄청난 그 일을 만들게 됐는지 어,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영파이, 영파이오니어 투어스는 중국 시안에 본사를 두고 있는 여행사입니다. 어, 이 여행사를 그, 어, 운영하는 이 사람들 중에는 어, 영국인 가레스 존슨, 어, 또 이런 재중 외국인들이 재미있고 귀개한 경험을 어, 제공하기 위해서 그 이천팔 년에 회사를 세웠다고 하는데요. 어, 이 외국인이 세웠기 때문에 중국에 자리 잡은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홈페이지에 소개된 그 여행 가이드는 그 총 스물두 명 중에 중국인은 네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들이, 이들이 이제 내세운 컨셉은 어떤 것이냐면, 야, 너네 엄마가 가지 말라는 곳에 염가 여행을 보내줄게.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 경우에 어떻습니까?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게 모든 아이들의 동심이죠. 그래서 그 갈 수 없는 것, 가지 말라고 하는 곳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보내주겠다라는 컨셉을 내세워서 그 여행지가 하나같이 그 좀 이상한 곳이라는 거죠. 뭐 아프리카나 그 다음에 미승인 국가, 그러니까 승인이 안 되는 국가, 그리고 정부가 이렇게 허약해서 안전보장이 그 불투명한 지역, 어, 뭐, 그 다음에 체르노빌 같은 그 핵 위협이 있는 이런 지역들, 그 다음에 그 뭐 이라크 여행까지, 뭐 이런 위험한 지역에만 이제 이 여행사는 보내는 것이 특징인데요. 어, 이 체르노빌은 천구백팔십육 년 원전 폭발 사고가 일어나서 그 아직도 그 방사능에 의한 피폭이 진행되는 곳이죠. 그래서 이 지역은 어, 방사능에 오염돼서 죽어도 아무도 원망치 않겠다는 이런 각서까지 받아놓고 보낸다고 합니다. 그 처음에 이 여행사 지사나 계열사가 있는 어, 지역, 지역은 뭐 카자흐스탄의 도시 알마티나, 세네갈의 수도 다카르, 쿠바의 수도 아바나 같은 아주 <laughs> 어마어마한 장소들이었죠. 보통 사람이라면 돈을 주며 가라고 해도 가지 않을 그런 것만 골라서 이 여행사는 보내왔는데, 이 정말 모험심이 아주 많고 이 어떤 하지 말라는 것을 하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호기심에 그 들끓는 젊은이들이 이 여행사의 주요 고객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아주 성업을 이루게 된 그 근본에는 그 미국은 상당히 자유로운 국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 특유의 이 자유방임 이런 풍조가 단단히 한몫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 그래서 그 뭐 법적으로 여행금지 지역을 정해둔 나라도 뭐 적지 않게 있긴 하지만 그 특히 이 미국 같은 데는 아주 큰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 오토 웜비어와 미국 청년들을 이 회사에서 이제 섭외를 해서 그 북한에 보내게 됐는데, 지금 미국에는 이 북한에 어 아이들을 뽑아서 정기적으로 보내서 김일성의 주체사상 교육을 받고 오게 하는 그런 그 단체들도 있습니다. 노둣돌이라고 하는 단체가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어, 이제 한인 이 세, 삼 세 이런 청소년들을 그 선발을 해서 미국에, 그러니까 북한에 데려가서 어, 평양 견학을 시켜주고 이렇게 하면서 북한의 그, 어, 김일성의 주체 사상들을 이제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어, 여행 코스도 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중국의 여행사나 또 미국에 있는 어떤 그런 그 단체들에 의해서 그동안 북한에 대한 방문들이 이루어졌던 거죠. 근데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어, 만났던 그 해외동포 영접국, 그 당시에는 교포총국이었고 그 이후에는 해외동포 영접국으로 이제 명칭을 바꾸었다가 지금은 해외동포 원어위원회로 바뀌어져 있는데요. 이 기관이 어, 해외에서 오는 그 여행객들을 주로 관리하는 기관인데요. 그 거기에 이제 그 근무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미국이나 북미주 이런 지역에 있는 어떤 교포나 미국인들을 많이 데려다가 돈도 빨아내고, 예, 또 그 사람들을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친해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서 친북, 종북 인사들로 변질시키고 있다는 것을 저는 북한에 있을 때 들은 바 있었습니다. 어, 이제 오토 웜비어가 어, 북한에 에, 갔다가 그 타도 제국주의를 타, 타도 제국주의로 철저히 무장하자라는 그 대형 게시판을 어, 뜯어내서 어, 지금 죽음에 이르게 됐는데, 어, 이런 사건 때문에 지금 어, 대부분의 북한 어, 여행을 주관하는 여행사들이 앞으로 어, 뭐 문을 닫게 되는 경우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잠깐 움츠리고 있다가 또다시 이제 어, 어, 다시 어, 양지로 나올 수도 있겠죠. 어, 최근 미국에서는 어, 북한 여행을 금지할 때에 대한 어, 법안도 발의됐다고 하는데 이거 철저히 어, 통과됐으면 좋겠고요. 어, 미국에서 어, 활동하는 어, 한국 그 한국계 미국인들 가운데 어, 그 미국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 이런 것들을 가지고 북한에 끊임없이 드나들면서 북한의 지령을 한국과 미국 사회에 전달하면서 어, 북한을 이렇게 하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북한 여행도 어, 적극적으로 이제 어, 그 주관을 했었는데, 어, 미국의 자유아시아 방송 어, 알에프에이는 어, 뭐라 그랬냐면 미국의 북한 전문 여행사 뉴 코리아 투어스가 최근 비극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미국 시민권자에 대한 북한 여행 신청서를 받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고려 투어스, 우리 투어스, 어, 이런 어, 또 다른 북한 전문 여행사들도 이 웜비어 어, 사망 이후에 미국인들에 대한 여행 상품 판매를 어, 재검토하겠다고 하는 입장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아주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의 김일, 김정은 그 집단은 살인마 집단이고 그자들은 지구상에서 유, 아주 특이한 그런 악마 집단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여기에 대해서 정말 경각성을 높여야 되고 그 신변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그러한 여행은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도 지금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겠다고 하지요. 박왕자 씨가 여행길에 나섰다가 사망됐습니다. 북한군의 총에 맞아서 사망됐습니다. 그랬는데 북한 김정일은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사과 한마디 받지 않고 또다시 우리 국민들을 이렇게 속여서 금강산 관광으로 불러낸다는 것은 이거는 국민의 생명권에 대해서 국가가 너무나도 안이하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토 웜비어의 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정말 억울한 이 죽음을 우리는 단단히 교훈 삼아서 국민의 생명권을 최우선적으로 걱정하는 그런 정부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의 제멋대로 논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